<laughs> 공중부양 중인 전이안입니다. 더 활동적으로 터미타임을 하죠. 앞으로 가고 싶어요? 앞에 코야 친구 만나다. 슈슈슈. 코야가 마중 나왔네요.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하고 일주일 동안 친하게 행복하게 지내. 응? 안녕, 이안아. 친구들도 월요일이어가지고 어, 힘들대. 일요일에서 몸이 묵직한데 이안이가 친구들 기분 좋게 해주세요. 친구들아, 나처럼 월요일을 활기차게 보내자. 이렇게 해줘. 아이 귀여워. 안녕, 이안아. 엄마 봤다가 앞에 봤다가 몸 들었다가 우리 바쁜 전이안입니다.